아, 언니 혜미 아나? 현수 오빠, 여현수, 현수 오빠랑 아나 언니? 혜미라고. 나 같이 같은 사무실이었었는데 지금은 결혼해가지고 육아에 집중하고 있는 혜미. 배고파서 어쩌냐고요?
그래.
하, 진짜 배고프면 신경이 예민해지는데 날카로워지고. 진짜 짜증나죠, 배고프면. 그죠? 근데 다이어트를 좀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 아, 지아 어린이집 갔어. 루아도 놀이학교 갔어. 그래서 나는 여유 있게 <laughs> 메이크업을 루아 있었으면 이렇게 못했을 거야. 자, 컨실러로 마지막에 가려주는 거예요. 아! 아! 아!
진짜 아파?
아! 메이크업 좀 있으면 끝나요. 네네. 메이크업 중이에요.
뭐해?
둘째 계획은 없어요. 아직은 둘째 계획 없어요.
뭐하냐, 뭐야,
둘째 계획은 아직 없고요. 앞으로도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본에 라면 먹으러 너무 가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일본에 돈까스를 저번에, 아, 어디였더라? 오모테산도 근처에 있는 돈까스를 먹으러 갔었는데 그 집이 너무 맛있었어요. 아, 이름이 뭐였더라? 우리가 사진 찍어놨는데 되게 유명한 데던데 거기.
마이센. 마이센 아니야?
응?
마이센?
마이센!
그치, 마이센.
맞아, 마이센.
그러니까.
나오코상 마이센 아세요? 돈까스 너무 맛있어. 거기. 진짜 줄 서가지고 먹었었는데. 언니도 가봤구나.
아니, 나 그래서 내일 또 거기 또 가려고 내가.
아, 맛있겠다. 디즈니도 가고 싶고. 아, 네, 밥 꼭 먹어야 되는데 살, 아, 이놈의 살. 샐러드를 먹어야겠어요. 이래놓고 밤에 집에 가서 밥 먹겠죠? <laughs> 그럼 안 되는데, 그러면?
한국인이니까요.
아, 네. 근데 저희는 둘째가 계획이 없어요. 둘째 계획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마니기 오빠다! 나 지금 여기서 너무 시끄럽게 떠들고 있지? 마니기 오빠!
응?
오빠 안녕하세요. 마니기 오빠가요. 여러분 미녀와 야수 보셨나요? 영화? 미녀와 야수 더빙 버전을 한번 더 보세요. 더빙 버전을 보면 우리 마니기 오빠가 비스트의 목소리와 노래를 담당하셔가지고 하셨어요. 아, 너무 보고 싶은데 못 봤어.
킹키 저도 너무 그리워요. 킹키는 좀 매년 했으면 좋겠는데 힐링 되게. 자, 이제 하이라이트하고 입술을 마저 바르면은 메이크업이 끝나요. 자, 이렇게 눈썹 변한 거 보이시죠? <gasps> 나오코상도 좋아한대요, 마이쌤. 안녕하세요. 네네. 방송 잘할게요. 요리요? 저는 요리 좋아해요. 혜미야, 나 오늘 방송 있어가지고 저기 얘기하는 게 잘 들리겠지? 지유 사마, 아유, 네. 님, 지유님이라니 감사합니다. 자, 이런 잡티를 가려야죠. 가립시다, 가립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 기가 막히네요. 아줄에 오시면 햇님 원장님을 찾으세요. 이렇게 변신할 수 있어요. <laughs> 자, close, 아, 뭐, 괜찮아요. 뭐, 어차피 뭐, 자, 이렇게 쇽쇽쇽 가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 광고는 아니고요. 오늘 홈쇼핑 방송이어서요. 네. 화장품이요, 화장품. 헬면요? 히히. 나오코상 어디가 고자이마스. 아, 스칼렛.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아, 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보시고 느낌이 어떠셨죠?
저요?
네.
5번 봤어요, 6번. <laughs> 지우가 공연을 코로 해요. <laughs> 절대 목소리를 코로 냅니다. 아, 진짜인데.
노래할 때 목으로 안 하고 자꾸 콧소리 낸다고 노래를 코로 한다고 언니가 너무 놀려서.
목 아프다 그랬는데
메이크업 팁 좀 가르쳐달래요.
무슨 메이크업 팁을 가르쳐드릴까요?
이렇게 메이크업 할 때 팁을. <laughs> 자꾸 들뜬대요.
많이 두드리는 수밖에 없어요. 뜨면은.
네, 아 근데 진짜 이건 정답이에요.
진짜. 진짜 샵에서 진짜 많이 두드려요.
저도 네, 정말 많이 두드려요.
팔 아플 때까지 두드려요, 진짜.
집에서 저도 할 때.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남편이 보고서는 왜 얼굴을 때려? <laughs> 이러는데 그러지 않으면 먹질 않으니까. 완성. 아, 지우라라. 그쵸. 집하고는 안 하나요, 다시? 완성했습니다. 저는 이제 머리를 하러 갈 거예요. 고마워, 언니.
이렇게.
메이크업 좀 하고요, 잠깐만. <laughs>
쌍꺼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니요?
스모키 해야죠. 쌍꺼풀 없는 애는 대세인데.
그니까. 아니, 근데 쌍꺼풀 없는 눈은 그러면 라인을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말려 들어가잖아요, 뜨면. 근데 저도 그래요. 이렇게 있죠? 쌍꺼풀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같이 말려 들어가는 눈보다 그 쌍꺼풀 없는 눈이 세미 스모키나 스모키하면 훨씬 더 예쁘지. 조금 도톰하게 해서 그리면 더 예쁠 텐데요.
네, 조금 도톰하게 해서 그리면 예쁠 거래요. 좋은 팁이 되셨겠죠? <laughs>
아, 그 팁을 얘기해달랬더니 샵으로 오세요.
네네. 네. 안녕.
빠이빠이. 수고했어요.
이제 메이크업 끝났으니까.
헤어하러 갈게.
헤어하러.